안녕하세요. 오늘의 키워드는 SPIEF 2025 상트페테르부르크 국제경제포럼입니다. 이 포럼 단순한 경제회의일까요? 아닙니다. 이건 러시아식 세계질서 만들기입니다. 스피프는 1997년 시작됐고 2006년부터 푸틴 대통령이 직접 참석하면서 러시아판 다보스 포럼으로 불리게 되었죠. 올해 SPIEF 2025는 6월 18일부터 21일까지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 개최, 무려 140개국 2만 명이 넘는 인사가 참석했습니다. 슬로건은 Shared Values, 다극화 세계의 성장 토대, 즉 서방만의 질서가 전부는 아니다라는 선언입니다. 주요 아젠다를 보면 러시아가 어디에 방점을 찍고 있는지 선명해집니다. 첫째, 탈달러화. 중국, 이란, 브라질 등과 함께 달러를 배제한 결제 시스템 구축을 논의했죠. 둘째, 디지털 루블과 기술 협력, AI, 핀테크, 양자기술까지 기술 주권을 강조하는 전략적 흐름이 관찰됐습니다. 셋째, 북극 항로와 에너지 전략. 러시아는 스피프를 통해 북극을 연결하는 아틱 루트 경제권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스피프는 누구를 위한 자리일까요? 중국, 인도, 이란, 사우디, 바레인, 아프리카 국가들이 다수 참가했고 심지어 일부 EU 기업 인사들도 제한적으로 참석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반서방 회의가 아니라 새로운 블록 형성과 이익 조율의 공간이라는 뜻입니다. 국제 정치 이론으로 보면 현실주의는 말합니다. 스피프는 러시아가 제재에 맞서 전략 경제 동맹을 짜는 장이다. 자유주의는 주장합니다. 국경과 이념을 넘은 경제협력 네트워크 구축 시도다. 구성주의는 해석합니다. 스피프는 서방 밖에도 질서가 있다는 정체성의 선언이다. 여기서 중요한 건 스피프는 단지 경제 이야기를 나누는 자리가 아닙니다. 그 속엔 전략적 제휴, 지정학적 메시지, 비서방 질서 재편의 야심이 담겨 있습니다. 정리하면 스피프는 경제를 말하지만 지정학을 바꾼다. 러시아는 이 포럼을 통해 다극화 세계 질서의 중심으로 자신을 rebranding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메시지는 생각보다 많은 국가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